이거 지면 여러분들 그냥 저 스타 접을게요. 스타 자격이 없어요. 진짜 안, 안 끌게요. 어! 나 얘 때문에 진짜 나 몇 날 며칠을 다시 울, 울고 울고 밤을 지새웠는데 그래야만 거기 우연했냐? 미안하다 여러분들. 저번에 내가 진짜 여러분들한테 씻지 못할 죄를 저질렀어요. 저 압니다 그 부분. 여러분들한테 개 유리했던 게임 오십 게이트 하다가 한번 지고, 그 다음에 스카웃 뽑다가 한번 지고, 캐리어 두 부대 꼬라박다가 한번 지고. 이거는 약간 격투기로 따지면 다게스탄 출신입니다 이 자식. 아이디가 어디서 낯이 익는데 혹시 저한테 심하게 맞으신 적 없죠? 전사입니다. 음, 진짜 그런 사람 치고 잘하는 사람을 못 봐서요 제가. 아 근데 진짜 한 번도 못 이겼단 말이야. 거의 영승, 아니 나 이런 적은 처음이에요. 내 토스로 영승 구 패? 거의? 오늘은 근데 이긴다. 근데 내가 내가 지금 계속 토스로 도전하는 거는 단 하나야. 내가 자만해서 졌기 때문이야. 내가 내가 잘해서 진 게 아니고 내가 자만해서 졌기 때문이에요. 내 자신한테 내 가슴에 손을 얹고 그냥 안 봐줍니다 이제. 뭔 개소리세요? 서로 갈 길 가죠. 피 봐서 좋을 거 없을 텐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피는 놈이구만.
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귀여우시네, 어? 나 진짜 오늘은 마음 먹었어. 진짜 절대 절대 진짜 자, 장난 안 치기로. 뭐 주둥이 터는 거 중요해. 근데 그거는 이겼을 때나 필요한 거야. 그쵸? 이놈 역시나 보통 내기는 아니에요. 이거 다 예상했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어. 웃어? 너 지금 웃기지, 이 상황이. 어? 나 안 봐준다 그랬잖아. <laughs> 너 내가 안 봐준다 그랬잖아. 왜 그래? 안 봐준다 그랬잖아. 그냥 제대로 이백 뚫기 하니까 그냥 숨을 못 쉬잖아. 님? 님아, 왜 나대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주제를 알아야죠, 님. 왜 그러셨냐고. 뭉친 거 봐봐. 아, 왜 그랬냐니까? 내가 누구한테 맞겠어요.
이게 뭐야 이게.
아군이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왜 그래. 뭐 이엠피 맞춰봐. 뭐 어떡할 건데. 어? 아 이엠피 맞춰봐. 아니 왜 그러는데 진짜. 내가 제대로 해준다 그랬잖아. 이제 장난 안 친다고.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장난 안 치니까 좀 무섭지? 달라 보이지 막 사람이. 맨날 그냥 싱글벙글 웃어주니까 뭐 사람 만만하게 보였어? 얘 또 이러면서 나한테 방심 구걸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여러분들 구걸이에요, 구걸. 방심해주세요, 제발 봐주세요, 구걸 한번 하겠습니다, 이거예요. 뭔데 까불어? 무슨 근거 없는 자신감이야? 아 진짜 봐봐, 봐줄 수밖에 없게 얘가 지금 이렇게 구걸하잖아요. 나 지지 안 칠 거예요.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기회 한 번만 주세요. 어 그래, 셋이 먹고 버텨봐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람 마음이 제가 단점이 그거예요. 이렇게 잘 패요 사람들. 근데 봐달라고 하면 한없이 봐주게 돼요 진짜. 어? 아이고 불쌍해라. 딱하다 딱해. 아이고 불쌍해라. 아이고 불쌍해라. 아이고 불쌍해라. 어 살려줄게. 아이고 쳐버렸네? 이악 물고 달려들기 원툴. 응, 나 어제 열 삼십칠 점 오 도였어. 너 같은 애들 뻔하다니까요. 이기면 지가 뭐 공방 최고인 듯. 너가 날 만났었다면 넌 나한테 지금 도발을 하지 말았어야 했어. 사람 잘못 건든 거야, 친구야. 지금 얼굴 시뻘개져 가지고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아, 나 그놈의 진짜 핑계들은, 어? 아, 나도 똑같아. 나도 너 저번에 내가, 내가 원래 이긴 건데 너 그냥 유튜브 영상 찍으려고 내가 너 바르다가 내가 진 거야. 어? 내 말은 그게 아닌데 나한테 하도 맞아서 전판에 피로 얼굴 물든 것 같다고.
일단 부유하게 먼저 가지고 상대도 부유하니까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이 자식 봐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죽어 임마! 지워버릴 건데 대놓고 그냥? 또 어떤 핑계를 대려고. 까꿍. 너 지금 내가 그냥 동네 호구로 보이지 아주 그냥. 자, 까꿍. 예, 반갑습니다. 이거 뭐 이게 필살기야? 열받아가지고 지금 뭐 필살기 써보는데 통하겠습니까? 예? 병력도 예, 야무지게 가지고요. 반갑습니다. 예, 반가워요. 반가워요. 예. 아, 잠깐만. 천천히.
자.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오! 자, 일단 막았어요. 와. 와! 여기도 자, 마찬가지로. 자, 정신 하나도 없어요, 얘도. 자. 자. 열받으라고. 자, 탱크 빠지면 잡아먹는 거야, 이걸로! 내가 안 봐준다 했잖아! 이제 사태의 심각성을 느껴?
너 지금 매우 위험한 상태라고? <laughs> 자, 정신 놓지? 어? 오른쪽은 캐리어로, 왼쪽은 지상병력으로, 오른손 왼손 참교육 맛이 어때?
내 생각은 길이 정의로 같은 생각으로 원하는 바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제라
아군이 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내 생각은 내 생각은
너 근데 버틸 수 있겠어?
원하는
너 버틸 수 있냐고! 이 맛이거든!
내 생각은
이 맛이야! 아! 아! 이 맛이거든! 이 맛이거든! 이 맛이거든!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맛이야! 부탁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 여러분들 이게 소년 만화야. 이게 성장 스토리라고. 어?
교전 중입니다.
자, no no. 그래도 부탁할 건 해야지. 할 건 하고 하자 우리 서로. No no, 너 지면 다음 기회가 없는데 무슨 소리야. 너 지금 부들대서 멘트 생각 안 하고 하거든? 좀 심호흡하고 정리해서 다시 말해. 아, 나 이 자식. 와, 나 진짜 공방초 하면서 간만에 심장이 떨리네, 이거. 어?